자, 공통수학 68번입니다. 자, 이 문제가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 사실 잘 봐. x 플러스 y 플러스 z하고 제곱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제곱 공식은 하나밖에 없어요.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, 이 공식을 쓸 수밖에 없는데 써보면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xy 플러스 yz 플러스 zx 한번 써보게. 그러면 요게 지금 2라고 했고 요게 루트 6 제곱이니까 6입니다. 마이너스 2배의 요게 있는데, 자, 넘기면 2 빼기 6이어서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배의 요게 될 것이고, 결국 여기 안에 있는 값이 2가 됩니다. 즉 xy 플러스 yz 플러스 zx가 2라는 걸 얻을 수가 있는데, 자, 여기서 우리가 외워야 할 게 있다. 뭘 외우냐면, 자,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하고 xy 플러스 yz 플러스 zx가 둘 다 똑같이 2야. 여기도 2고 여기도 2다. 이 두 개가 똑같을 때, 이 둘이 똑같을 때가 뭘 의미하는지 요걸 외워야 됩니다. 자, 이 두 개가 똑같으면, 자, 이거 넘겨버리게. 넘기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는 0이 되고, 여기서 자, 2분의 요거는 곱셈공식 변형해서 2분의 1 가로 열고 x 빼기 y제곱 플러스 y 빼기 z제곱 플러스 z 빼기 x제곱은 0 요렇게 됩니다. 그래서 제곱 제곱 제곱이 0 되려면 셋 다 0이어야 되니까 x, y, z가 똑같은 만약 삼각형으로 따지면 정삼각형이 될 것이고 x, y, z가 똑같은 이런 형태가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x제곱, y제곱, z제곱하고 xy, yz, zx가 똑같은 경우는 삼각형, 정삼각형이 된다. 꼭 외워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자, 더해서 루트 6이다. 그러면 자, 그러면 여기서 뭘 의미하냐? 자, 하나 루트 6을 3등분한 x하고 y하고 z가 전부 다 3분의 루트 6이 된다. 실제로 이거를 제곱해보면 9분의 6이 됩니다. 그러면 9분의 6을 3번 더하면 9분의 18이 돼서 2가 되고, 자, 이걸 3개, 요거 3분의 루트 6을 다 곱하면 되겠지. 싹 곱하라고 했으니까 3분의 루트 6을 다 곱하면 27분의 6 루트 6이 정답이 된다. 그래서 약분하면 9분의 2 루트 6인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